지금 들으신 곡은 베토벤의 알레그로 for Flute Clock이라는 곡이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앙상블 리얼릭입니다. 저희는 이다미, 방지연, 이유나 이렇게 세 명의 리코더를 전공한 전문 연주자들이 결성한 리코더 앙상블입니다. 앙상블 리얼릭은 진짜라는 뜻의 real과 리코더의 약자인 REC를 사용하여 만든 이름으로 진짜 리코더의 소리를 들려드리겠다는 저희들의 포부를 담은 팀명이랍니다. 네. 이 공연을 보시게 되는 여러분들은 리코더가 다들 뭔지는 아실 것 같은데요.
아마 리코더에 대한 기억이 모두에게 한 가지씩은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 리코더에 대한 기억이 리코더를 즐겁게 연주하였던 기억일 수도 있고요. 아니면 리코더를 장난감처럼 휘두르고 다녔던 그런 기억일 수도 있고, 혹은 학교 음악 시간에 준비물인 리코더를 두고 왔던 그런 기억일 수도 있고, 굉장히 아마 다양한 기억들이 있을 것 같은데요. 네, 오늘 여러분들의 그 리코더에 대한 기억에 저희 앙상블 리얼릭이 이 다양한 리코더의 연주로서 한 가지 다른 기억을 더 드리려고 합니다. 네. 다음 들으실 곡은 네덜란드 작곡가 반더판 니우케르크의 카단자라는 현대곡입니다.
네, 지금 들으신 카단자라는 현대곡에서는 리코더의 현대 주법을 아주 살짝 맛보기로 들어보실 수 있었는데요. 리코더는 이 밖에도 더 다양한 현대의 주법들을 연주할 수 있답니다. 네, 그러면 다음으로는 세 개의 곡을 들어보실 텐데요. 먼저 연주할 곡은 슈퍼마리오 게임의 BGM, 그리고 이어서 연주할 곡은 하울의 움직이는 성의 OST인 인생의 회전목마, 그리고 센과 치히로의 행방불명 OST인 언제나 몇 번이라도입니다.
벌써 아쉽게도 이제 마지막 곡이 하나 남았는데요. <laughs> 오늘 연주는 여러분들께 리코더를 조금이라도 더 친숙하게 보여드리고자 친근하고 귀에 익숙하고 그리고 즐거운 곡들 위주로 준비를 해보았었습니다. 이번 앙상블 리얼릭의 청춘 마이크 공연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리코더에 대해서 조금이나마 흥미와 관심을 갖게 되는 계기가 될 수 있는 되었으면 하는 바람을 가져봅니다. 네, 그런 바람을 담아서 즐거운 곡으로 마무리를 하려고 하고요. 혹시 저희 앙상블 리얼릭이 궁금하시거나 아니면 오늘 공연에서 궁금하셨던 점 혹은 또 리코더에 대해서 알고 싶으신 점 있으시면 저희 영상에 댓글로 달아주시면 저희들이 성심성의껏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마지막 즐거운 곡 High Street Dixie로 여러분들과 인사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앙상블 리얼릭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